카메라, 우리 삶의 소중한 순간들을 기록하는 마법 같은 존재죠. 오늘은 역대 최다 판매를 기록하며 그 인기를 증명한 카메라 탑 텐을 살펴보겠습니다. 십 위, 이천삼 년 출시된 캐논 이오에스 삼백 디입니다. 디지털 에스엘알 대중화를 이끌었죠. 콤팩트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. 구 위, 이천구 년 니콘 디 오천입니다. 회전형 엘시디로 다양한 앵글 촬영을 가능하게 했습니다. 팔 위 소니 에이 육천입니다. 이천십사 년 출시, 빠르고 정확한 에이에프 성능으로 호평받았습니다. 휴대성까지 뛰어나 일상 스냅에 적합했죠. 칠 위 캐논 이오에스 오백오십 디입니다. 이천십 년 출시, 고화질 영상 촬영 기능으로 영상 제작의 문턱을 낮췄습니다. 육 위 니콘 디 삼천이백입니다. 이천십이 년 출시, 입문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한 기능들로 사랑받았습니다. 오 위 캐논 이오에스 칠백 디입니다. 이천십삼 년 출시, 직관적인 터치스크린으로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 사 위 캐논 이오에스 백 디입니다. 이천십삼 년 출시, 세계에서 가장 작은 디에스엘알이라는 타이틀을 얻었습니다. 삼 위 니콘 디 삼천삼백입니다. 이천십사 년 출시, 뛰어난 화질과 휴대성을 모두 갖췄습니다. 이 위 캐논 이오에스 육백 디입니다. 이천십일 년 출시, 다양한 기능과 사용 편의성을 모두 갖춰 꾸준한 인기를 누렸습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캐논 이오에스 오디 마크 투입니다. 이천팔 년 출시, 풀 프레임 센서와 고화질 영상 촬영으로 사진과 영상 분야의 혁신을 일으켰습니다. 전문가부터 하이 아마추어까지 폭넓은 사랑을 받았죠. 오늘 소개한 카메라들은 기술 혁신과 사용자 니즈를 얼마나 잘 충족했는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. 앞으로 어떤 놀라운 카메라들이 나올지 기대해 봅시다.